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끼리끼리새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린분들. 자, 오늘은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상생복권 직접 하고 온 후기와 얼마나 쉬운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확인하시죠. Let's get it! 일단 먼저 소개부터 드리면은 상생소비복권은 일 일부터 칠 일까지만 가능한 이벤트입니다. 이 기간 동안 전통시장, 골목상권, 소상공인의 식당, 점포, 가게, 상점, 매장에서 삼만 원 넘게 사용하면 최대 백만 원까지 주는 이벤트죠. 정확히는 일 등이 백만 원으로 오백 명, 이 등이 오십만 원으로 천 명, 삼 등이 십만 명으로 이천 명, 총 삼천오백 명에게 주는 이벤트라고 합니다. 확률은 좀 낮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삼만 원 소비해서 십만 원만 받아도 멍꿀 아닌가요? 그래서 저 기릿과 히릿은 어제 바로 삼만 원을 쓸어 출발했습니다. 아, 그리고 대상은 전통시장만 되는 게 아니라 소상공인이면 어디든 가능합니다. 주변에 작은 점포를 가지고 있는 소상공인 가게에서는 어디서든 가능하다는 거. 아니 기릿, 근데 소상공인은 어디까지가 기준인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자면은 소상공인은 소기업 중에서도 규모가 작은 기업을 말하고요. 생업종 업종을 영위하는 자영업자를 말합니다. 도소매, 서비스업 같은 곳은 상시 근로자 사 인 이하라고 하네요. 사실 그냥 매장에 가셔서 여기 소상공인 매장 맞아요? 라고 물어보시면 바로 알 수 있겠죠. 그리고 프랜차이즈 지점도 매장이 소상공인 매장이라면 참여가 가능하다는 것 직접 전화로 확인했습니다. 그러니까 스타벅스 같은 직영 매장은 안되겠지만 다른 작은 매장들도 가능하겠죠. 그런데 참여가 불가능한 매장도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업종들은 제외되는 업종이니까요. 이런 매장에서 사용하신 거는 참여할 수 없다는 거 꼭 참고하세요. 자, 그래서 말이 길었지만 복권 참여하려고 풀 매수한다가 절대 아니라 어차피 쓰는 금액이라면은 소상공인과 시장 등에서 사용하고 복권도 참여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사용하신 영수증은 꼭 종이 영수증으로 받으시고 버리지 말고 모아서 신청하시기 바래요. 신청하는데 일 분도 채 안 걸리고 중복 신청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 기릿 또 직접 참여해봤습니다. 어제 일을 빨리 끝내고 대구에서 가장 큰 시장 중 하나인 서문시장에 도착했는데요. 그러나 여섯 시에 도착했는데 다 문을 닫고 계시더라고요. 먹을 거는 팔고 계셨지만 둘이서 <laughs> 삼만 원치 먹는 거는 불가능하니까 결국 이왕 쓰는 거 전통시장에서 쓰자라는 생각에 와봤지만 실패를 하고 이제 시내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시내에서 지하상가도 당연히 소상공인이겠죠. 그래서 날씨도 추워졌으니 옷을 사러 갔습니다. 그리고 딱 두 벌을 사서 육만 원을 채운 뒤 요렇게 영수증을 꼭 챙겨야 한다는 거, 이 영수증을 사진 찍은 다음 바로 네이버에 상생소비복권을 칩니다. 그럼 응모가 나오죠. 그 응모 버튼을 누른 다음 적어야 하는 이름, 생년월일, 영수증 정보 등을 입력하면은 바로 끝! 일 분 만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참 쉽죠? 아, 그리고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은 이렇게 주의사항이 뜨는데요. 상생소비복권에서는 절대 절대 문자로 계좌를 물어본다든지 개인정보를 물어보지 않는다고 합니다. 꼭 해당 사이트를 통해서만 정보를 입력할 수 있다고 하니까 스미싱 문자에 꼭 주의를 하세요. 자, 그래서 저 기릿과 히릿은 이렇게 응모를 해봤는데 기린분들도 일부러 소비를 하진 않더라도 어차피 소비할 일이 있다면 지금 소상공인, 골목상권, 전통시장에서 소비해보는 건 어떨까요? 혹시 모를 대박의 기운이 여러분과 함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다음에는 당첨 후기로 꼭꼭꼭 돌아오도록 할게요. 빠이요!